우선 밖에서 살 수 없는 옷을 본인만 입을 수 있다라는 거.
맞아. 오케이. 자기의 체형을 커버도 시켜주고 장점을 극대화시켜주고 이런데 정말 최고의, 제가 아는 최고의 패션 디자이너예요.
네.
아, 피곤해 죽겠어. 제인쌤, 저 왔어요. 아우 죽겠다. 아우, 피곤해. 아, 지금 촬영 중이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우리 메아리 여러분. 여기가 어디냐면은요, 청담동 저희 집이에요. 와, 이 샹들리아. 오, 럭셔리. 얼마나 좋을까? <laughs> 그게 아니라, 여기 제가 10년 단골인 청담동의 메종드 제인, 제인의 집이라는 부티크 뭐 의상실이라고나 할까요? 여기 몇 시간씩 제가 이렇게 누워 있어요. 소파도 푹신하고 와서 옷 다 입어보고 또 어떤 게 나한테 어울리는 건지 뭐 좀 얘기도 듣고 아무튼 그런 곳입니다. 아유, 이제 일어나야지. 유튜브 촬영하는데 이렇게 계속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누워있어. 진숙쌤 계세요? 오, 예, 이거 미니 팬츠.
오랜만이에요. 네, 살짝. 제가 지금 일하다가 이따가 다시 한번 저도 옷을 갈아입고.
예. 아, 오래간만 잘 지냈어요?
네, 오랜만이에요.
근데 여기 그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이 오고 그 패리스 힐튼이 와서 옷 맞춰 갔잖아요.
네. 네, 여기로는 안 왔고 제가 갔어요.
그래서 패리스 힐튼이 엄청 좋아했잖아.
네, 맞아요.
그 옷 기억나.
네, 맞아요.
드레스 같은 거 아니에요? 그 패리스 힐튼도 그렇고 뭐 연예인들도 뭐 누구라고 얘기해도 되나? 뭐 굉장히 여러 사람들이 와서 그래서 옷을 해갖고 가잖아요. 왜 그렇게 멋쟁이들, 패션 피플들이 여기를 좋아할까요?
우선 밖에서 살 수 없는 옷을 본인만 입을 수 있다라는 거.
맞아. 오케이. 나 완전 그거 1번.
네, 네, 네.
그 어디에도 없는 옷이 있다. 2번. 내 생각을 맞춰보세요.
2번 여성들의 판타지를
맞아요. 판타지가 있는 옷이야.
네,
그러니까 저런 옷을 어떻게 만들고 저거를 입지 하는데 막상 입어보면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 섹시하고 뭔가 판타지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옷이거든요.
네, 네, 네. 그래서 사실은 이 공간은 제 판타지예요. 이 공간은 제가 살지 않는 곳이지만 제 작업실이잖아요. 그리고 제 지인들이나 저희 고객분들이 같이 이곳에서 그냥 약간의 다과도 할 수도 있고, 네,
그러니까 이런 데가 없어요. 저는 정말 또 세팅에 기가 막힌 귀재잖아.
네,
너무 꽃꽂이도 잘하시고.
네, 맞아요.
아니, 이거 나무거래가 한 거예요?
네, 제 취미가 베이킹이에요.
진짜? 아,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뭐 또 저의 패션 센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좀 시켜주시죠.
네.
뭐 어떤 거 좀 입을 만한 걸 좀 제안 좀 해주세요.
그러니까 어제 옷이 너무 많이 나가서 <laughs> 오늘은.
아, 그 돈 많이 버는구나 요새. <laughs> 아니, 나 아까 여기 걸려있는 거 봤거든?
네.
근데 이 옷을 이렇게 소화할 수가 있는 거예요?
네, 아까는 굉장히 컸었죠, 볼륨이.
아까 부해 보인 스타일이었는데 이건 코트로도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고 벨트를 빼면 또 약간 특이한.
예. 네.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고, 네, 네. 티셔츠 입고 그냥 진해 캐주얼하게 그냥 오버로 걸칠 수도 있고요.
여기 옷의 장점이 뭐냐 하면 옷이 굉장히 로맨틱하잖아요. 근데 이 로맨틱한 거를 굉장히 캐주얼하게 소화할 수 있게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, 저한테. 자기의 체형을 커버도 시켜주고 장점을 특대화시켜주고 이런데 정말 최고의, 제가 아는 최고의 패션 디자이너예요.
네.
근데 이거는 무슨 옷 이름이랄까? 무슨 스타일이라 그러지?
이제 저희는 중간중간 옷을 한 번씩 제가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입힐 때 저는 생각지도 못하게 손님들이 저한테 이 이름을 하나씩 지어주시는 거예요.
옷 이름.
네. 그래서 어머, 이건 모차르트 아니야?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또 그냥 그 모차르트, 우리 그 영화에 보면 약간 모차르트에 입고 나왔을 법한, 네, 맞아요.
이 옷이 왜 모차르트예요? 부채 이렇게 붙이면서 모자 이렇게 깃털 쓰고 이런 스타일 있잖아요.
네. 네. <laughs>
<laughs> 그럼 자기가 이거 입었으니까 나는 이거 한번 입어볼까?
그럼 몽골 공주 한번 해보시겠어요?
몽골 공주야 이거는?
네, 이거는 제가 처음에 이 패브릭이 너무 좋아서 만들었더니 스타일리스트 하는 친구가 몽골 공주라고 이름을 또 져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이런 거에 다들 이름들이 다 있어요.
그럼 이렇게 걸쳐요? 아니면 팔을 끼워요?
보통은 이렇게 걸치셔도 돼요. 왜냐면 팔을 끼고 또 어디 안에 들어가서 무언가를 하실 때 막 번쩍번쩍하면 사람들이 약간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때는 오히려 이렇게 하고 팔을 내놓으면 조금 덜 과한 느낌도 있거든요.
그렇지. 이렇게. 이 민소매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이런 자켓 걸치는 거를 저한테 알려줬어요.
네.
샤넬백 들고 하이힐 신고 이게 아니라 이렇게 시크하게 이렇게 탁 걸치고 운동화, 청바지 같은 거 입고 이런 거 가르쳐주니까 훨씬 더 사람이 영해 보이는 거예요.
네.
자, 모차르트와 몽골 공주. <laughs> 우리 이러고 나가면 다 쳐다볼 것 같아.
동서양을 막론한. 네.
<laughs> 그죠? 뭐 딴 거 좀 제안해 볼 거 있을까요?
그러면 지금 요즘에 제주도에서 시간 많이 보내고 계시죠? 지금 거기에서 그냥 되게 편안하게 원피스 하나 입고 그냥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그런 복장 좀, 그리고 바람이 많잖아요. 제가 또 바람 좋아하는데 바람이 많은데 좀 날리기도 하고 좀 그러면 어떨까 해서 제가 한번
그렇지. 짠! 라라라라라라. 진숙쌤!
<gasps> 혼자 없어해.
예, 어때요, 저?
<laughs>
<laughs> 이게 제주도 스타일의 옷이라고요? 바람.
지금까지 딱 한 번 제주도에 갔는데 바람이 너무 좋더라고요. 예쁘고.
아.
근데 제주도에서 약간 타이트하고 막 이런 옷 입으면 바람을 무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
근데 이 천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막 바람 불고 하는데 괜찮아요.
저희 바람을 살려줘야죠. 얘는 오간자라고 하는 건데요.
이게 뭐지? 나 오간자 있잖아요.
근데 네, 보통 오간자는 실크를 많이 하는데 얘는 실크하고 커튼하고 같이 짜서 만든 그 오간자예요.
그 블루.
네.
이거 어떻게 입으면 더 또 예쁘게 입을 수 있을까?
지금 현재는 길이를 조금 잘라야 되고, 그리고 좀 이지하게 팔도 살짝 이렇게 살짝 롤업해서 올려주시고.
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, 네. 팔 짧고 다리 짧고. 그 다음에 약간 요거를 짧게 해서 여기다 청바지 같은 거, 쫄 청바지 같은 거 입으면 어떨까?
네. 쫄청바지 너무 예쁘죠?
그렇죠?
네.
죽을 것까지 피곤했는데 여기 와서 막 옷을 입으니까 갑자기 에너지가 확, 확 샘솟네.
아, 그래요? 사실 여기에 이 벨트가 있어요. 자기 끈 벨트. 그냥 제가 우선 얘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벨트라고 치면 제감으로 얘가 있거든요.
이걸 벨트라고 치면.
그러면 조금 짧게 입고 싶을 때도 있고, 좀 오늘은 좀 그래도 내 허리가 어디쯤인지 경계를 나타내고 싶을 때 있죠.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얘를 살짝 부르종을 이렇게 시켜주세요.
네, 네. 아까 올려?
이렇게. 그러면 또 지금하고 조금 더 다른 느낌이에요.
이렇게. 진짜.
네. 네. 이게 그래서 자기 끈도 있어요, 따로.
약간 벙벙하게 입어도 되고, 이런 식으로 큐트하게.
네, 여기 딱 해서. 네, 맞아요.
다른 것도 한번 또.
다른 거 이제 제주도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서울에 오셨을 때
너무 신난다. 육지라 그래요, 육지.
육지에 오셨을 때 약간 좀 오피셜한 룩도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약간 어디 디너 모임이 있는데 조금 날씨 쌀쌀한 계절에 어떻게 입고 갈까, 어떤 옷을 입으면 좋을까 할 때 그 룩을 한번 제가 해봐 드릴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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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인의 제안.
네.
오! 저 이런 스타일 안 입어봤는데, 어머, 의외로 되게
매력적이죠?
매력적이네, 이거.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자기가 하지 않았던 스타일에 대해서 적응하게 만들어줘요.
네, 입혀봐 드리면.
그러니까 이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.
예, 맞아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좀 액티브한 느낌이 드나요?
저 어떤가요?
드레스처럼.
자, 딴, 딴.
시크하고.
<laughs> 여기다가 또 뭘 입어볼까요?
여기에 이제 약간 좀 날씨가 쌀쌀해져서 그냥 이렇게 이러고 나가실 순 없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럼 이제 여기에 얘를 그냥 걸쳐만 볼게요.
또 걸쳐.
네.
저 여기 코트가 한 열 몇 벌 되는 것 같은데 코트마다 정말 기가 막히게 예뻐요.
네.
색깔도 그렇고 소재도 그렇고. 어머.
네.
누구죠? 디너 좀 초대해 주실 분 없나요? 이렇게 디너 가야 될 것 같아.
갑시다.
완전 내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무대에 선 것 같은 이 자존감이 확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.
네. 그리고 얘를 이제 이렇게 그냥 걸쳐도 되고 코트처럼. 얘는 코트로도 입지만 또 저는 원피스로도 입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그래서 코트 겸 원피스 얼마든지 자유자재로 약간 응용을 하실 수 있어요.
원피스.
그러니까 저희 집의 옷들은 그냥 10년이 지나도, 제가 지금 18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도 그 옷들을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, 그 얘기를 안 했는데 제가 10년 됐잖아요. 옷이 진짜 한 60, 70벌 되는 것 같아요.
꽤 많은, 네, 네,
셔츠, 세타 이런 것까지 다 하면.
네.
근데 그거를 지금까지도 잘 입어요. 굉장히 아직까지도 그 옷이 이렇게 살아있어. 이게 소재와 어떤 스타일의 매력인가?
네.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디자인이라기보다 소재예요. 그리고 그 소재를 살려서 그냥 흐름으로만 만들어주는 게 사실 아주 오랫동안 트렌드함과 관계없이 그냥 쭉 입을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
제가 비싼 옷을 사도 어떻게 보면 한 3, 4년 지나면 약간 옷이 후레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
그쵸. 네. 한 시즌 지나가면 이미 약간 out of fashion 같은 느낌이 있어서.
근데 여기 거는 정말 저는 그래서 좋은 자리 방송이라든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때 거의 여기 옷을 많이 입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는, 어떻게 이렇게 컬러라든가 소재라든가 스타일이 이렇게 사람을 돋보이게 만들 수 있을까. 사랑합니다. 제인.
저도 사랑합니다.
<laughs> 네, 자, 오늘 청담동의 메종드 제인에 와서 패션 디자이너 제인과 함께 우리가 옷 이야기를 나눠봤는데, 여기 옷을 입으면서 제 어떤 패션 라이프스타일이 확 업그레이드 됐어요. 확실히 여자는 옷이 날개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자, 우리 메아리들 여기 청담동의 그 뒷골목에 있거든요. 메종드제인 찾아보시면 이렇게 주소도 나와 있고 합니다. 여기 오셔서 편안하게 옷 이야기도 나누시고 또 옷도 한번 입어보시고 또 뭐 사실 수도 있고, 예, 그런 친숙한 장소로 여겨주시면 어떨까요? 정말 올가을 겨울 패셔니스트, 네, 패션 피플로 <laughs> 한번 거듭나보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예, 언니가 간다 윤영미였습니다. 구독하고 보시는 거 맞죠? 예, 아시죠? 뭐 좋아요, 댓글, 아니, 예, 말 안 해도. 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 다음 편에 또 인사드릴게요. 네.